안녕하세요, 곰탱이입니다. 오늘 할 게임 아이언사이트. 오늘 할 플레이 기관단총으로 플레이 한번 할 생각이에요. 기관단총이 뉴비들이 기관단총을 쓰게 되면 달려야 되는데 달리지 않더라고요. 폭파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가 몇 번 안 해봤고 모르겠는데, 폭파전이 아니라 섬멸전일 경우에는 그냥 달리는 게 제일 좋거든요. 달리, 달려서 적군 가까이 싸우는 게 제일 좋은 무기예요. 기관단총의 단점이 사거리가 짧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원거리에 약하다는 게 문제인데, 그걸 씹어먹을 정도로 기동력이 뛰어나고 연사속도가 뛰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근거리에만 가면 기관단총이 훨씬 유리해요. 이런 유리한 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멀리서 총 쏴요. 아니면 조용히 움직이려고 그래요. 그것도 적이 없는 곳에서. 너무 잘못된 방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관단총으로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물론 저도 기관단총 잘 못 써요. 제가 쓰는 방식은 너 죽고 나 죽자는 방식이에요. 절대 제 방식으로 하면 킬수도 어느 정도 나겠지만 데스도 많이 늘어나요. 기관단총을 어렵게, 어렵게 쓸 필요 없어요. 그냥 총을 든다, 달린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총을 든다, 그리고 달린다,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총을 든다, 그리고 달린다, 이 두 개만 하면 게임은 이겨요. 아! 그냥 무식하게 달리면 돼요. 생각할 필요 없어요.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플레이하는 거예요. 또 달려요. 그냥 달리면 돼요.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어요. 달리기만 하면 돼요. 심화 과정도 있긴 한데 심화 과정은 필요 없고 그냥 달리면 돼요.
아! 에임 그지 같았어. 더 가까이 붙을걸. 자, 계속 달리고요. 없는 거 확인. 아군이 잡고 나도 잡고 장전 한번 들어가고요. 없고 있고 잡았죠? 장전 한번 들어가고요. 체력 회복할게요. 자, 그냥 좀 무식하게 달리기만 했죠? 뭐 한 거 없어요. 그냥 달리기만 했는데도 지금 이렇게 됐어요. 물론 상대가 잘하 <coughs> 엄청 잘하는 게 없어갖고 편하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잘 쏘고 있어요. 뒤로 갈게요. 없고 다시 삥 돌고. 아! 젠장? 미안해요. 늦게 잡아서. 나 때문에 아군이 죽었어. 수류탄 하나 던지고 맞으면 좋고 안 맞으면 아쉽고. 아! 이놈의 기관단총. 아, 기, 이놈의 기관단총이래. 이놈의 돌격소총. 어? 어? 야, 총알이 없었어. 자, 그냥 달리면 돼요. 지금 보고 있죠. 계속 달리기만 하는데도 게임 이겨요. 지금 지금 뭐 하지도 않고 있죠? 그죠? 게임만 하고 있는데도, 아니 달리기만 하는데도 지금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죠? 어, 리스폰 안 바뀌었네? 리스폰 바뀐 줄 알았어요. 리스폰 바뀐 것 같은데? 음, 바뀌었네요. 장전 한번 들어가고요. 저 체력 없어요. 체력 없어요. 체력 절반. 이제 체력 회복. 다시 달릴게요.
잡은 다음에 어, 어, 아파. 그냥 달리면 돼요. 기관단총은 지금 계속 말하지만 볼 필요 없어요. 그냥 달리기만 하면 돼요. 음, 그냥 달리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달리다 보면 게임 이렇게 나오죠? 자꾸 부술로 하고 못된 인간. 저 비싼 건데. 길을 막아버릴게요. 저기 길을 막아버리고 이쪽으로 달리고 한 바퀴 삥 돌고요. 아이고, 몇 명이 나오는 거야. 그죠? 이렇게 무식하게 달리면 돼요. 여기도 무식한 사람이 이겨요. 기관단총은 무식해야지 이기는 거예요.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냥 달리면 돼요. 그냥 무조건. 내가 총을 맞든 말든 그냥 달려요. 그냥 무조건 달리면 돼요. 지금 달리기만 했는데도 삼십사 킬 찍었죠. 같은 유비들이랑 싸울 때는요, 이게 답이에요. 이거만큼 좋은 게 없어요. 아, 어디서 발소리 들렸는데? 저 건물 아닌가? 달릴게요. 끝. 기관단총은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예요. 그냥 같은 유비랑 싸우게 되면요, 무조건 미친듯이 돌격하는 유비가 이겨요. 고인물들이랑 싸울 때는 이게 좀 불가능한데, 고인물이 아니라 유비들끼리 싸우면 이게 정답이에요. 이거만큼 효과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어차피 유비들은 에임이 안 좋아서 맞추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리고 반응 속도도 느리고, 그래서 유비끼리 싸울 때는 그냥 무조건 달려요. 이번에는 기관단총 벡터로 사용할게요. 벡터는 다른 것보다 연사 속도가 제일 빨라요. 제일 빨라요. 이 총보다 더 빠른 총은 없어요. 그런데 거기다 이동 속도도 좋고, 어? 연사 속도로 뛰어나다 보니까 정말 좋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탄 소비가 너무 심해요. 탄 소비가 좀 많이 심해요. 연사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탄을 조심하면서 플레이해야 돼요. 왜 안 와? 여기 와야 되는데? 안 오면 내가 뒤, 뒤치러 가야지. 으쌰. 아, 제작. <laughs> 아군 다 처리했네요? <laughs> 빠르죠? 엄청 빨라요? 진짜 빠르죠? 이쪽으로 이동해서, 아, 시원시원하죠? 총이. 체력 좀 회복할게요. 나 체력이 없어요. 난 연사속도 빨라. 엄청 빨라. 미친듯이 빨라. 아, 근데 맞아야지, 맞아야 효과 보지. 던지고, 적은 없고, 나는 삥 돌고. 나이스 샷. 뭐 어디다 설치하지? 얍. 아, 나 진짜 딱 한 발 맞추면 되네. 그 한 발을 못 맞춰갖고 내가 진짜, 아우.
여기 길을 막아버릴까? 그냥? 해봐요. 여기 굳이 아, 이동 안 하면 되잖아. 막아버리자. 그 뭐 귀찮게 시리. 어, 됐어. 다 막았어. 저 옵, 옵저버 그거 사라지기 전에 또는 찾을게요. 요쯤이었는데? 와, 죽을 뻔했다. 진짜 죽을 뻔했다. 위협사격 한번 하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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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이거 방패막 삼아서 싸운 건데 방패막이 안 통하네. 또 하나 던지고 맞으면 좋고 안 맞으면 아쉽는데 안 맞겠죠? 리스폰 바뀌겠지? 와, 이게 안 죽어? 죽었다 생각했는데. 자, 기관단총 이렇게 플레이하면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달리면 돼요. 뉴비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달리면 돼요. 생각하지 마요. 그리고 최대한 적이 있는 곳으로 달리고요. 최대한 적이 있는 곳으로. 적이 자주 출몰하는 곳은 여기에요. 여기만 자리 잡으면 게임 끝이에요. 아파 아파 아파. 지금 저기에서만 적이 두 명 남았죠? 이게 에임이, 아, 에임이란다. 탄이 많이 퍼져요. 아무리 이거 꼈다고 해도, 저 레이저 포인트 꼈다고 해도 탄 퍼짐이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든 가까이 가서 싸워야 돼요. 무조건 가까이 가서 싸우면 돼요. 저 무시해요. 바로 버려요. 나, 내가 당해. 다들. 과감하게 버리고 삥 돌아요. 저기 있는데 버려요.
아군 따라가는데 리스폰 바뀌었어요. 한 여기 좀 부활하겠는데요, 저기. 얍. 오, 마무리. 제가 쓸 총은 P 구십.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총이에요. 음. 요거 가고요. 손 좋고 있어도 뭐 상관없고요. 잡고 잡고 빨리 빠질게요. 저 밑으로 있을 것 같은데? 얍, 없네요. 수류탄 하나 던지고요. 달릴게요. 저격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격 굳이 무서워할 필요 없이 고인물들 아닌 이상은 저격을 크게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기관단총은 지금 보는 것처럼 가까이 가야 돼요. 가까이서 총 쏘면 크게 이득 받아요. 남은 총알 여덟 발 장전하고요. 없네요. 저 스태미나 좀 채울게요. 기관단총은 진짜 미친듯이만, 미친듯이 달리기만 하면 돼요. 눈치 보지 말고 달리기만 하면 돼요. 기관단총은 어차피 이동속도 빠르고 공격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그냥 달리기만 하면 돼요. 저기 위에 있죠? 달려요. 그냥 무조건 달려요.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달려요. 장전 한번 들어가고요. 스태미나 체력 좀 채우고요. 어이, 쉣. 빠져나갈게요. 저기 위치 노출돼갖고 안 가는 게 좋아요. 숨어서 체력 좀 채우고, 체력 채우고, 체력 채우는 아이템이 있긴 한데요. 그건 좀 아낄게요. 뒤에 있어요. 올 것 같은데 안 올 것 같, 올 것 같기도 하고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안 오네요. 가자.
아이고, 네, 들켰구나. 밑으로 가있죠? 잡았죠? 날 죽인 대가야? 이동하고요. 저기 건물 안에 있어요. 말고 건물 안에 있죠? 장전하고 빠져나가고 장전 들어가고요. 장전 한번 다시 들어가고 이쪽으로 갈게요. 장전 한번 들어가고요. 이 층에 있는 거 같죠? 아! 젠장, 점프했어야 되는데. 드론 하나 설치하고 장전 한번 들어갈게요. 잡어. 장전 들어가고. 아, 그냥 미친듯이 달리세요. 요거 눈치 볼 필요 없어요. 그냥 달리기만 하면 돼요. 아, 그걸 못 잡네. 눈치 보시지 말고 그냥 달리기, 달리고. 저 이 층에 있어요. 잡고 잡고 자고. 밑에 있나? 아, 두 명이나 있네. 잡은 다음에 잡았어요. 일로 달릴게요. 잡았죠? 아이고, 석궁이네. 이쪽으로 달릴게요. 잡은 다음에 이쪽으로 가고 장전 한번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어, 여기 있을 줄 몰랐어요. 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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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저걸 못 잡았네. 에임이 살짝 오른쪽으로 갔으면 되는데. 그 다음에 와, 근데 저분은 왜 총을 이상하게 쏘지? 도대체 누구 노린 거야? 아, 방팽이다. 어? 와봐. 와봐. 안 아파. 응, 안 아파. 나 방팽 있어. 나 방팽 있어. 안 아파. 응, 안 아파. 응, 때려봐. 때려봐. 방팽을 막으면 그만이야. 없나? 어, 저기. 어, 어디 갔지? 여기 있구나. 저기 못 나오게 그냥 막아버릴게요. 얍. 아, 리스폰 바뀌었네? 상관없어. 저 밑에 있어요. 완전히 빠질게요. 나 죽긴 하겠지만 정면에 죽고 싶다. 에이, 정면에 죽고 싶었는데 체력이 안 돼갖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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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건데. 나쁜 사람. 못된 사람. 안녕. 착한 사람. 이쪽으로 갈게요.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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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그림 무시하고. 아! 아, 젠장. 딱, 수류탄 하나 던지고요. 맞으면 좋고 안 맞으면 아쉽고요. 아이고, 맞았네. 안녕하세요. 저래서 저격은 조심하게 움직여야 돼요. 아, 젠장. 타이밍 한번 그지 같네. 이쪽으로 갈게요. 스태미나 아주 많고. 저격은 어? 가까이 가면 어? 끝이야, 끝. 자, 게임 끝났어요. 수고됐어요.